시카고 과학산업박물관 그 여섯 번째 작은 주제, 1960년대 시카고 과학산업박물관입니다. 1957년 구소련의 인공위성인 스푸트니크의 충격에 이은 1960년대는 우주개발 시대였고 과학진흥 열기가 뜨거웠던 시대였습니다. 이러한 미국 사회의 동향은 시카고 과학산업박물관에도 반영되었습니다. 원자력위원회의 새로운 전시에서는 세계에서 처음으로 연쇄 핵분열을 일으킨 페르미의 시카고 대학 실험장, 방사성 물질을 다루는 매직 핸드를 전시했습니다. 유니온 카바이드사의 원소홀, 영어로 Hall of Elements에서는 실물 크기의 발전 원자로 모델이 전시되었습니다. 현재의 보잉사 전신인 마크다넬사에서는 머큐리 우주선 모델, 휴즈사의 공대공 핵미사일도 전시되었습니다. 핵과 원자력에 대해서는 연강이 실시되었습니다. 1968년에는 베트남 전쟁에서 마을 공격에 사용한 육군 헬리콥터 휴이가 전시되었습니다. 관람객들은 이 헬리콥터 조종석에 앉아서 마을을 그린 벽화를 향해서 베트콩을 사살하는 전자총의 방아쇠를 당기는 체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 전시 때에는 베트남 반전 항의 데모가 있었고 당시 아이들에게 사람을 죽이는 방법을 가르치지 말라는 현수막을 든 protest가 있었습니다. 데모에 참석한 멤버가 헬리콥터 옆에 앉아 농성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1965년에는 연간 방문객 수가 300만 명을 넘었습니다. 1967년 12월 3일에는 49,362명을 기록했습니다. 1968년 로우가 사망했습니다. 이 해에는 학생운동이 일어났고 흑인운동 지도자 킹 목사가 암살된 해이기도 합니다. 또 존슨 대통령이 베트남 북폭을 결정한 해이기도 합니다. 제2차 세계대전 후에 경제 호황 시기는 끝나고 미국인이 미국 사회를 재음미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고한 미국의 첨단 기술을 찬미해온 시카고 과학산업박물관도 분수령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로어의 노선은 그 후 잠시 유지되었습니다. 1951년 부활한 관장직에 있었던 마크 마스터가 로어의 후임 총재가 되었습니다. 그의 재임 기간 중 박물관은 그야말로 탄탄대로였습니다. 이어서 시카고 과학산업박물관 그 일곱 번째 이야기, 노렉스 로어입니다. 진보의 세기 박람회와 시카고 과학산업박물관에서 실시한 대중교육은 로어 개인과 밀접한 관련이 있었습니다. 잠시 로어의 삶과 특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속 인물 로어는 1981년 워싱턴 DC에서 태어났습니다. 할아버지는 독일에서 온 이민자로 제빵 회사와 농업을 경영하고 있었습니다. 남북전쟁 후에 도금시대, 즉 영어로 Gilded Age입니다. 이 도금시대 경제 발전으로 인해 자립한 소생산업자라는 미국의 이상은 사라지고 학교에서 훈련을 받은 산업기술자의 수요가 높아졌습니다. 생산업을 그만두고 샐러리맨이 된 가정부터 자녀가 대학에 진학하여 비즈니스 회사에 입사하는 신중산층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로어 부자도 그러한 사례였습니다. 로어는 독립한 개인 혹은 소규모 기업 시대에서부터 대기업 조직 시대로의 변화를 직접 경험한 가정에서 성장했습니다. 기술자가 기업가가 되는 엔지니어 사업가 정신을 이상으로 하면서도 신흥 중산층으로서 계층화된 큰 조직을 수용할 준비도 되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로어는 맥킨리 작업교육학교, 영어로 맥킨리 Manual Training School을 졸업하고 코넬 대학교에 진학했습니다. 1880년대부터 미국에서 주목을 끈 작업교육, 즉 매뉴얼 트레이닝 운동은 지식을 가르칠 뿐 아니라 작업교육을 하게 함으로써 처음으로 균형 잡힌 일반 교육이 가능하다고 주장을 했고 실험실에서 기술교육을 실시하려 했습니다. 맥킨리 학교는 핵심 교과 과정에 문과계통 과목을 개설해서 이것으로 폭넓은 시야에 균형 잡힌 인재를 육성하려 했습니다. 로우는 이 학교에서 문과계통 과목을 배웠지만은 자유주의나 아카데미즘과는 거리가 멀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로우는 코넬 대학교에서 전기공학과 기계공학을 배웠습니다. 그는 이 무렵 소규모 기업을 설립한 기술자를 주인공으로 한 소설을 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기계공장을 설립하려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근면했고 언제나 우수한 학생으로 인정을 받고 싶어 했고 윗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싶어 했습니다. 그는 대학 기술신문 동호회에 가입해서 자동차 엔진 제조기업을 탐방 취재했기 때문에 대기업의 공장을 알고 있었습니다. 미국 자동차 학회 코넬 대학 지부가 설립되자 그는 지부장이 되었습니다. 미국 자동차 학회는 기술자 직업단체라기보다 자동차 산업단체였습니다. 기술신문 동호회와 미국 자동차 학회 지부에서의 경험은 로우가 회사에 근무하는 기술자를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대기업이 지배하는 미국 사회를 긍정하는 데에 결정적 영향이 있었을 것입니다. 코넬대학교 재학 중에 로우는 군관계 학생단체에 가입을 했는데 그의 활동이 관계자의 관심을 끌게 되었고 육군 입대를 권유받았습니다. 웨스트포인트 사관학교 출신자 이외에도 다른 군 분야나 민간에서도 선발시험으로 공병사관이 될 수 있는 길은 있었습니다. 로우는 최초 합격자 10명 중 한 사람으로 1917년 대위로 공병대에 입대했습니다. 그에게 군대, 특히 군인 기술자는 합리성과 효율 체현으로서 비춰졌습니다. 로우에게 기술자는 자연을 정복하고 뜻하는 대로 이용하고 효율을 중시해서 리더십을 발휘하는 존재였으며 사회의 모범이었습니다.
이러한 기술자 이미지는 엔지니어 기업가에 가깝지만 그는 조직 속에서 일하는 기술자를 자신의 모델로 선택했습니다. 교회보다도 군대가 적성에 맞았던 것이었을지 모르겠습니다. 1922년 로어는 군기술자협회의 기관지인 군사기술자, 영문으로 The Military Engineer의 편집자가 되어서 부진했던 잡지의 활성화에 전력을 다했습니다. 이 잡지의 재정을 개선하기 위해 로어는 모든 직원을 해고했고 인쇄소를 바꿨습니다. 광고는 대리점을 통해서 했고 광고 대리점 영업을 활용했습니다. 로어에 의하면 역사는 국방과 관련이 깊고 역사도 기사화했습니다. 그는 역사를 유용한 과거로서 묘사를 했고 과거 역사상의 불행한 사건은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개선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러한 방법이나 생각은 진보의 세기 박람회와 시카고 과학산업박물관에서 그의 활동 원형이었습니다. 공병대에 입대한 로어는 군대 기술자를 공무원의 전형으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기술자가 법률가나 정치가를 대신해서 사회 문제를 처리해야 하고 그렇게 하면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화면 속 인물인 후부가 실제 모델이었습니다. 그러나 조직에 커다란 틀이 이미 존재할 경우 로어는 결코 그것을 바꾸려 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로어는 부유한 계층 출신은 아니지만 탄탄대로를 걸었기 때문에 미국 사회의 시스템에 대한 그의 충성심은 견고했던 것이면 틀림없을 것입니다. 그는 엔지니어 기업가나 공무원 정신을 이상으로 생각한 시기도 있었지만은 대기업의 자유를 바탕으로 한 자본주의를 자신의 것으로 일체화해서 자신의 길을 개척해 나갔습니다. 대공황 이후에 자본주의나 대기업에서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는 위기 상황에서는 그와 같은 출신과 정신을 가진 인물이 도움이 되었던 것은 분명합니다. 시카고 과학산업박물관 그 작은 여덟 번째 이야기, 로어의 대중교육입니다.
로어의 대중교육에 대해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의 사명과 어려움 그리고 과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술은 상품의 형태로 완성된 것으로서 대중 앞에 등장하기 때문에 시민은 이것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기술의 역할을 알 수 없습니다. 그러한 만큼 시민이 과학기술을 이해할 수 있도록 과학기술 지식을 보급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의식은 로어도 앞에서 소개한 리처즈도 캠펠트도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로어에 의하면은 과학기술 지식 보급에는 학교 교육은 대개 도움이 되지 않고 또 교사가 미국의 사기업 중심 비즈니스에 대해 잘못된 지식을 학생들에게 가르칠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대중교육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대중교육은 학교 교육과 정반대인 점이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학생의 나이, 학력, 그리고 직전 교육 내용이 비슷하지만은 대중교육에서는 이러한 것들이 천차만별입니다. 대중교육을 받는 사람들의 동기는 자원봉사자 지망생, 개인적으로 박물관이나 박람회에 오거나 방송을 듣거나 합니다. 박물관 방문객은 박물관에 대한 일체감이나 특별한 친근감을 가지고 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스포츠나 여행 등 레저 감각의 하나로 여기고 옵니다. 이러한 방문객을 오래 머물도록 하기 위해 로어는 생각했습니다. 박물관에서의 경험은 즐거워야 한다. 다른 레저 시설과의 경합에서는 새로움이 항상 필요하다고 말입니다. 최신 정보가 이곳에 없으면 대중은 그것을 찾아 다른 곳으로 가게 될 것이다. 대중교육에서 사람들을 유도하기 위해서는 감성적인 매력이 중요하다고 여겼습니다. 로어는 박물관에 오지 않는 사람들을 이교도, 영어로 unconverted 라 불렀습니다. 과학기술 박물관에 이교도들이 오도록 하기 위해서는 과학기술 전시 자체를 고민하는 것 외에 관람객의 시선을 끌만한 특별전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로우는 시카고 과학산업박물관은 홍보장치 중 하나라 생각했습니다. 관람객은 홍보에 따를 의무가 없기 때문에 관람객을 끌어당길 필요가 있습니다. 관람객이 자유로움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 만약 역으로 관람객을 구속하거나 유도되었다는 것을 느끼게 한다면 그들은 홍보장치에서 빠져나가려 할 것입니다. 시카고 과학산업박물관은 개별 기업의 홍보를 정리해서 한 곳에서 소개하기 때문에 관람객이 뭔가 수상쩍다는 생각이 들지 않도록 해야 했습니다. 다음으로 이러한 문제, 어려움에 대한 로워의 대책을 소개하겠습니다. 항상 새롭게 보이도록 시카고 과학산업박물관 전시는 어느 것이나 언제든지 바꿀 수 있도록 이른바 loose leaf식 박물관이었습니다. 해마다 전시 내용 10%를 바꾸도록 했고, 기업 전시는 각각 5년마다 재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박물관 전시가 10년 만에 완전히 바꾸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전시 이야기는 단순 명쾌하고 알기 쉬운 것이 중요합니다. 로우는 이것을 코믹한 스트립쇼에 비유하면서 이야기의 논리나 순서와 결말이 누구라도 어려움 없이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전시가 단순해서 관람객이 식상하지 않고 마음을 딴 곳으로 돌리지 않도록 로우는 고민했습니다. 디오라마를 많이 사용했고 진품 전시 혹은 실물 크기의 복제품을 실제와 동일하게 전시했습니다. 또한 동태 전시, 퍼포먼스로 드라마화, 관람객 자신이 조작하는 상호작용형 전시 설치, 사진 그래픽 벽화 사용, 거대 전시물 설치, 탄광, 심장, 잠수함처럼 관람객에게 내부를 걸어보도록 하는 방법 등입니다. 전시물 옆에 전화 수화기로 들을 수 있는 설명장치도 두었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참가형 전시입니다. 전화 수화기를 들고 사람의 목소리를 들음으로써 관람객은 그 메시지가 그 혹은 그녀 개인을 향한 것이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박물관 방문은 자발적인 것이기 때문에 자신에게 개별적인 대응을 해주었다고 방문객이 느끼는 것은 매우 유효합니다. 시공간을 달리한 미지의 세계에 관람객을 끌어들이는 방법도 사용했습니다. 유나이티드 항공사는 관람객이 관제탑 근무자가 된 것처럼 전시를 꾸몄습니다. 비행기 조종석의 의사 체험 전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실물이나 실물 크기의 전시를 본다는 것은 일종의 참가 체험이라 할 수 있습니다. 모델 농장은 그러한 사례입니다. 체험형 전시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던 것은 거대한 심장입니다. 1951년에 미 해군의 화력, 영어로 Naval Fire Power 전시에서는 관람객은 전함 사령실에 들어가는 체험을 했습니다. 무대 뒤로 안내를 받아 무엇무엇은 이렇게 되어 있다고 내부 이야기를 듣게 되면 사람들은 무언가 덕을 본 듯한 기분이 들게 합니다. 자동차 등의 사물이 공장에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한 전시는 그러한 사례입니다. 시연을 하는 사람은 개별 관람객과 접하기 때문에 그들의 행동은 박물관에 있어서 중요합니다. 전시 제작은 기업이 하더라도 전시가 기업 홍보라는 느낌이 들지 않도록 시연을 하는 사람은 로워의 관리하에 시카고 과학산업박물관 직원이 맡아 있습니다. 시연하는 사람의 행동 하나하나의 세세한 부분까지 정해서 마치 군대처럼 엄격함을 익히게 했습니다. 시연하는 사람은 상대방인 관람객 그룹의 지적 수준에 맞추어 이야기를 하도록 훈련을 받았습니다. 지식이 풍부한 시연자는 지나치게 전문적 이야기를 하기 쉽습니다. 실제로 의학관계 전시의 경우 고학년 의대생보다 저학년이 시연자로서 적당했습니다. 이러한 시연자들이 특정 전시에 빠지지 않도록 돌아가면서 몇 개의 전시를 맡도록 했습니다.
로우는 관람객이 좋은 인상을 갖고 돌아갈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관람은 기본적으로 무료였고 특별전만 유료로 했습니다. 로우는 박물관 내 정리정돈뿐 아니라 깨끗하게 관리해서 관람객들이 보기에 흡족해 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넓은 무료 주차장을 갖추었고 수화물 센터도 무료로 운영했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바와 같이 폐관 시간 5분 전까지 직원은 폐관을 암시하는 행동을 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박물관 내 금연도 해제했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관람객이 자유로움을 느낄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관람객은 자신이 구속을 받는다거나 유도되고 있다고 느끼는 순간 전시 영향으로부터 피하려는 경향이 있고 두 번 다시 오지 않으려 하기 때문에 이 점은 중요합니다. 자동차의 대중화로 인해서 인근 주민뿐 아니라 마음이 내키면 먼 곳에서도 자가용으로 박물관을 찾는 사람은 중요한 고객이 되었습니다. 시카고 과학산업박물관은 이 트렌드에 적극적으로 대응했습니다. 이 박물관에서는 매일 방문객 통계를 냈습니다. 그 방법은 라디오 방송 시청자 분석과 많이 닮았습니다. 이 통계는 전시 참가를 기업에 권유하는 데에도 유효하게 작용했습니다. 로우는 전시 비용과 관람객 수의 계산을 제시하며 기업의 다른 홍보 방법보다 유리하다고 설명할 수 있었습니다. 로어의 대중교육은 대중을 제어 통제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런 대중에게는 스스로 판단할 능력이 없음을 방송계통에서의 체험을 통해 알았고 전시 방법과 관람객 응대에 고민을 했습니다. 그는 대중교육에 있어서 교육이란 진실을 파는 것이고 교육과 판매의 경계는 애매했습니다. 로어의 방법의 본질은 상업적, 자본주의적 홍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1920년대 이후 라디오 시청자 조사 등의 대중행동으로 mass behavior 조사가 유행했고 박물관에 대해서도 방문객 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잡지 편집 경험이 있었던 로우는 신문 일요판 라디오 방송 프로그램 방법을 박물관에도 적용했습니다. 일요판 신문이 일간지보다 볼거리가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렇게 박물관을 만들 필요가 있었습니다. 박물관 견학은 라디오 시청과 마찬가지로 개인이 마음 가는 대로 하는 것입니다. 바람직한 것은 관람객이 개인으로서 자유를 느끼고 게다가 무언가에 참가하는 것입니다. 라디오 방송 사례에서는 콩쿠르, 상품, 청취자 참가가 있는 프로그램에 인기가 몰립니다. 갤럽 조사에 따르면 1930년대 후반에는 라디오 청취가 미국에서 가장 선호받는 레크리에이션이었기 때문에 라디오 프로그램 방법을 박물관에 원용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유효했습니다. 정해진 지도자가 없는 서로 연결되지 않은 대중을 유도하는 데에 라디오 방송이 유효하다는 것을 알고 그 방법을 원용한 것은 로만이 아닙니다. 나치즘, 뉴딜러의 프로파간다는 그러한 사례입니다. 디즈니랜드도 로어의 대중교육을 모델로 한 것입니다. 관람객을 어떻게 박물관으로 유인하고 박물관에서 좋은 인상을 갖도록 해서 재방문하게 할 것인가 하는 관람객 대응 방법에 대한 로어의 방법은 박물관에서 혁신이었습니다. 도움이 되는 정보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교육한다는 자세를 취하기 쉬운 박물관과 시카고 과학산업박물관과는 정반대였습니다. 로어의 방법 대부분은 그 후 전 세계 박물관에 채용되었고 지금은 일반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실태로서는 오늘날의 박물관은 아직 로어에게서 배워야 할 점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박물관에서 관람객이 지켜야 하는 규칙의 대부분은 박물관 직원이 편리하도록 한 것에 지나지 않는다는 지적은 지금도 맞는 지적이라 생각합니다.
관람객이 구속받는 느낌이 들지 않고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것이 시카고 과학산업박물관의 특색이고 이 박물관의 성공 비결입니다. 로어는 박물관이나 박람회는 차이가 없고 사람들은 대중교육에 의해 휴식을 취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관람객의 자유를 강조한 점에서 로어의 시카고 과학산업박물관과 오펜하이머의 익스플로라토리움은 상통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자유의 의미는 서로 전혀 다르지만 박물관은 관람객이 휴식을 취하는 곳이어야 한다는 주장은 둘 다 공통됩니다. 과학센터 속에서 대극에 있다고 생각되는 양자가 이러한 공통점을 가지는 것은 그때까지의 박물관 방법, 즉 관람객을 편하게 하지 않는 것에 대한 통렬한 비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시카고 과학산업박물관 9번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